네, 안녕하세요. 옥상농부입니다. 농막안이 너무 더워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옥상텃밭 여름 휴가철, 그러니까 여름 휴가를 갈 때 옥상 텃밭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제가 그 옥상 텃밭을 하고 여름 휴가를 한번 갈 때 초기에, 그러니까 초보 시절에 아무 방비도 안 하고 그냥 갔어요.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 완전히 다 말랐어요. 다 말라가지고 어, 완전 초토화가 됐죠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물을 주고 관리를 하니까 완전히 마르지 않은 아이들은 또 살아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물을 안 주고 이 땡볕에, 지금 농막 안은 사십 도입니다. 어, 바깥은 이리 더운데 어쨌든 이 땡볕에 애들이 말랐는데 또 살아나더라고요. 물을 주고 하니까. 그래서 아, 얘들이 생명력이 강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그 뒤로부터 제가 어, 방법을 좀 썼어요. 첫 해에 썼던 방법은 어, 페트병에 이렇게 물을 꽂아서 그 물을 넣고 구멍을 뚫어서 꽂고 갔는데요. 어, 옥상 텃밭에서는 전혀 무용지물입니다. 통하지 않습니다. 일조량이 너무 세기 때문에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진다고 해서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그래서 두 번째 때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차양을 쳤습니다. 요거 하나만 쳤죠. 두 번째 때는. 근데 거의 다 살았어요. 그래서 아, 이 차양을 치는 게 맞구나 하고 생각을 했고요. 그 다음 중요한 거는 흙 위에 지금 낙엽 보이죠? 수분이 안 뺏기도록 해야 됩니다. 더운 기온도 문제가 있지만, 그래서 어, 휴가 가기 전에 한 삼 일 정도 전부터, 아니면 뭐 오늘도 괜찮은데 물을 계속 주세요. 계속 줘서 상자 안에 물을 담뿍, 그러니까 완전하게 물을 가지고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옥상 텃밭은 상자이기 때문에 마르면 대책이 없어요. 노지 텃밭은 뻗어가서 뭐 살아있을 수도 있는데, 물을 완전히 준 다음에 이제 수분을 지켜야 되겠죠. 그래서 그 위에 낙엽을 이렇게 했어요. 낙엽을 하고 물을 계속 주면 이 낙엽 때문에 수분이 안 뺏겨지겠죠. 그 다음 또 방법은 여기 신문지를 적셔서 덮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 다음 또 방법은 요번에 해보는 건데, 완충제, 그러니까 선물 포장할 때 넣는 거 있죠. 그거를 넣어서 이렇게 어, 덮어봤어요. 근데 얘는 지금 물 빠지면 좋은데 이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? 제가 지금 일단 실험적으로 한 두 개 정도 해봤는데요. 일단 이렇게 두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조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부직포인데 두께가 두꺼워요. 이렇게 두꺼운 이 센티미터 정도인데 얘가 물 머금 효과가 상당히 좋고 이 차단도 좋아요. 그래서 만일에 비라도 내려준다면 빗물도 들어가게 되고 일단 안에 있는 수분도 막을 거라고, 그 증발을 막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얘의 단점은 뭐냐면 빨리 말라요. 이렇게. 그게 문제죠. 그래서 근데 요 조그만한 요런, 음, 화분, 그러니까 요건 쓰레, 쓰레기통인데요. 플라스틱 쓰레기통. 요런 데 크기에 맞춰서 하는 게 좋겠죠. 여기에 이제 무슨 낙엽을 한다거나 이거는 조금 힘드니까 요걸로 이렇게 오려서 하고 잘라서 넣고 여기 스탬플러로 집어넣은 상태입니다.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요. 저 텃밭은 흙이 많아요. 흙이 많아서, 그리고 안에 그 진흙 성분이 밑에 많이 있어 가지고 수분을 오래 좀 이렇게 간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 일단 물을 상당히 많이 준 상태인데, 저기는 차양만 이렇게 차광막만 쳐도 살아 있었기 때문에 올해도 낙엽을 좀 깔아놓고 물을 지금 많이 준, 며칠 동안 많이 준 상태입니다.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햇볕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차양막을 치는 게 좋습니다. 이쪽 양쪽을 쳤거든요, 올해는. 그래서 그 저쪽 뭐 호박이라든가 이런 것도 안으로 다 집어넣었어요. 집어넣어서 이렇게 차양막을 쳐놓은 상태입니다. 그 다음 또 중요한 거는 이런 작업을 하기 전에 열매를 다 따줘야 됩니다. 지금 열매를 하루 만에 못 따요. 며칠 며칠씩 계속 키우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저는 지금 가지하고 방토를 좀 더 따야 돼요. 어, 그리고 잎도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큰 잎, 마른 잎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고추라든가 이런 것들은 더 그렇죠. 그래서 잎을 많이 솎아내주고 최대한 단촐하게 만들어줘야 돼요, 애들을. 정리를 하자면 제일 먼저 첫 번째, 휴가 가기 전에 물을 계속 주세요. 물을 계속 줘서 흙 안에 수분이 엄청나게 많도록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매일매일 열매를 따세요. 수확을 하시고 잎도 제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렇게 이제 낙엽이나 완충제 아니면 부직포 이런 것들 아니면 신문지로 위를 막아줍니다. 막아준 다음에 위에 차양까지 해준다면 완벽하겠죠. 그러면 얘들은 어떤 상태냐면 마른다라고 했을 때 완전히 말라가지고 뭐 가망이 없으면 그냥 죽은 건데, 시들거나 잎이 처져 있거나 이런 애들은 다 살아납니다. 그리고 안 마른 애들은 다 살아나요. 그래서 휴가 가기 전에 너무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, 집으로 내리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. 물에 담궈 놓는 것도 너무 클 거고 또. 그래서 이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당장 힘들면, 낙엽 구하기가 힘들면 어, 부직포나 아니면 신문지 한번 해보십시오. 신문지는 저는 해본 적이 없는데 신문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.